한번 빠르게 한번 볼까요? 웨이브요. 마이너스 13%요. 면은 마이너스 13%다. 마이너스 한 13%니까 6만 1,600원대 되네. 그죠? 제가 잘 봤네요. 여기 맞네. 약 61,650원 정도. 600원 뭐 이리 되네. 아, 참, 이 쉽지 않은 가격입니다. 이게. 조영익 씨가 우리 방을 좀 미리 알았었다면, 우리가 여기를 지금 바닥으로 보고 저점을 보고 있는데요. 야, 이런 가격에는 매도 타이밍인데, 여기가 매도 타이밍, 여기가 매도 타이밍, 여기는 신의 영역. 야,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때 3월 4일 날 요때 그 이전에 우리가 파악을 했지만, 여기 제 기록에 남긴 거는 3일 4일로 봐도요. 요때잖아요. 요때. 요 당시잖아요. 그죠? 그죠? 거래량 최대 유입되고 요 당시. 웨이브가요. 우리가 2월 28일 날, 그 요 날이죠. 요 날 2월 28일입니다. 비트코인이, 비트가요, 떨어진 이후에요. 상승을 하고요. 떨어지고요. 올려지고요. 떨어져서요. 이렇게 가고요. 떨어져서요. 이렇게 됐죠. 비트가 이래 되고요. 요래 왔죠. <laughs> 요래 왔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중요 지지 저항 구간. 여기를 돌파한 이후에요. 돌파하고요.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의 그 다음 구간이죠. 여기를 뚫어주지 못하고요. 떨어졌다가 이렇게 지금 있죠. 요 위치에 있죠. 비트가요. 요 언제 올렸냐? 요때 올렸습니다. 요때가 언제냐? 요때가요. 비트가 요때 큰 상승을 줬습니다. 요때. 요때가 언제냐? 2월 28일입니다. 3월 1일, 1, 2일 요때가요.
상승을 준 요날 비트가 요날 큰 상승을 이렇게 주고요. 요렇게 주고요. 이렇게 됐는데요. 종가 마감 이후가 떨어졌는데요. 요때 2월 28일 요때 웨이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웨이브는 그러니까 비트는 요때 요렇게 떨어지거든요. 요때요. 요렇게 떨어지고 올려주고 떨어지고 올려주고 비트가 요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요. 현재 요렇게 있거든요. 요렇게요. 이게 아니지. 비트는 여기가 아니죠. 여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요. 요렇게 해서요. 요렇게 올려주고요. 떨어져서요. 올려주고요. 떨어져서 이렇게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요게 주요 구간이거든요. 떨어져서 저항받고 떨어져 요래 있죠. 비트 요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와 있는데 이거 똑같이 그려볼까? 똑같이 그려볼까요? 18일 7일 이렇게 되고요. 떨어져서요. 이렇게 되고 그래서 올려서 떨어져서 이러고 있는 중이죠. <clears throat> 비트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오고 이러죠. 패턴 요건데 이게 많이 올라간 거죠, 얘는. 우리가 그리고 역대 최고로 거래량이 이때 많이 들어왔잖아요. 전고를 이미 뚫어준 상황이죠, 여기. 뚫어주고 내려오는 거죠. 비트가 계속 상승한 이후더라도 떨어질 수 있죠. 확률이 있다. 그래서 어느 선에서 떨어져 올릴 건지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최소 전고 수준으로까지는 떨어질 확률이 높다. 떨어지는 율도 빠르잖아요. 그죠? 윗꼬리를 많이 달아주고, 웨이브가요, 현재 근래에 들어서 전고 뚫어준 최초죠. 최초의 1인 코인이다. 최초의 코인이죠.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조용혁 씨가 들으시는지 모르겠는데요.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